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또 이 얼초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조금 코로나를 저번에 걸려가지고 이제는 조금 나았어요. 근데 네, 네, 약간, 약간 어, 오늘 또 감기가 조금 걸렸어요. 그래, 그래가지고 기침을, 기침 조금 이해를 조금 부탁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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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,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오늘 얼초 만들 거죠. 그래, 그래가지고 가지고 오늘은 신상이 나와고, 나와가지고, 나와가지고, 나와가지고 이렇게 딱 해볼 거예요. 이렇게 해줄 거예요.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어, 왜요? 왜요? 저희는 지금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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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 많이 많이 보셨죠? 이번 판은 하는 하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여기에서 끝이 아니죠. 만드는 것도 보여줘야 돼요. 아빠 했을 때는 자, 이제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, 근데요, 칼은 위험하니까 아빠님이 찍어주세요. 자, 이제 가위로 아빠님이 잘라주셨어요. 아빠, 근데 나 이거 한, 한 개만 딱 먹을게. 왜 안 나와? 음, 맛있어. 맛있어요. 아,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자, 첫 번째로 나온 게 꽃게예요, 꽃게. 자, 만들어볼게요. 자, 오, <laughs> 재밌겠다. 꽃게는 지금 여기 빨간색이 있고 다른 흰색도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해 부탁드립니다. 왜 안 나? 응, 나왔다. 색이 이런 색이에요. 잘 되는 거 같지? 응, 잘 된다. 오, 오, 오. 여러분, 제가 그림 조금, 조금 못 그려가지고 이해해주세요. 참고로 우리 아빠도 그림 못 그려요. 맞지?
예. 두 손으로 해, 두 손으로.
참고로 제가 이거를 이 년 전에 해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이 년 전이가 일 년 전이고.
뒤에 요도 짜, 뒤에부터 짝 짜요, 뒤에부터.
아, 뒤에부터?
예, 예.
오, 그래. 오, 너무 많이 넣었다. 음식 잘못 넣었다. 자.
딴 것도 해봐요. 딴 것도 뜯어보죠.
잠깐만. 여러분, 여러분 이거 해보셨나요? 왜 안 돼? 뭔가 이거 똥 같아. 왜 이래요? 왜 이래 이거? 나는 이거 처음 해봤어. 이런지. 흰색 이제 흰색이 너무 써보고 싶은? 어우씨 깜짝이야. 너무 녹았다. 됐다. 잠깐만 이거 이거. 야, 이게 너무 녹았다. 아니 이게 너무 녹았어 이게. 네, 이게, 이게 너무 녹았어요.
딴 거 해봐요. 뜯어가지고.
됐다. 자, 다음 다음 들어갈게. 오늘까? 상온할까? 뭐지? 산호초. 산호초. 딴 것도 그냥 다 뜯어볼게요. 뭐지? 물고기. 이건 물고기예요. 이거는 과연 이것도 이것도 물고기. 여기에서는 뭔가 조금 자연스럽게 해볼게요. 아, 아, 묻었어요.
닦아, 닦아, 그 닦으면 어떡해.
<laughs>
쉬 닦아야죠.
이제 닦고,
지분하게.
응? 응, 벌써 다 했네요. 톡. 아, 아, 진짜 잘못 넣었네. 어. 아니, 이게 흐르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이게, 이게 자꾸 먹여줘요. 예. 왜 이렇게 안 나? 응?
이렇게 뒤에 거.
응.
우, 뒤에 거부터.
아니, 왜 까? 이건 조금 다른 물고기.
묻습니다.
응?
이쪽, 이쪽에, 이쪽에, 이렇게. 이렇게 옮겨서 하면 돼요. 안 묻게.
뭐, 뭐, 어떡해. 어.
돌렸잖아.
네.
예.
화면이 이렇게 딱 돌리면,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.
이거 묻는데? 어, 묻어, 묻어, 여기. 바로 묻잖아. 이렇게 돼. 안 묻게 해야죠. 자, 이렇게.
어우, 아파.
예술을 하시네. 하동진님.
자, 이렇게 만들, 만들었는데요. 내가 어떤 게 제일 잘 만들었는지, 자, 어떤 게 제일 잘 만들었는지 투표해주세요. 자, 자, 이 번 게 잘 만들었다 하면 이 번을 투표해주, 네, 이 번을 댓글에다가 써주면 돼요. 그리고 일 번을, 일 번이 잘 만들었다 하면 일 번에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일 번이 어디예요? 일 번.
일 번, 일 번요.
일 번. 이 번은?
이 번요, 이 번요 쪽.
아, 두 개가. 네.
자, 제가 봤을 땐 이 번이 낫다고 생각합니다. 이 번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. 자, 그래, 그래가지고 내일 또 찍을게요. 지금, 지금이 몇 시지, 아빠?
아홉 시.
지금이 아홉 시가, 아, 내가 그래가지고 저희는 지금 자야 돼요. 자, 그래, 그래가지고 내일 만나요. 안녕! 내일 또 찍을게요. 안녕! 구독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진짜로 안녕!